할렐루야. 말씀으로 하루를 열어가는 이 새벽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사사기 2장 6절에서 10절 말씀까지 되겠습니다. 온라인으로 이 공부에 동참하는 여러분도 구약성경 362쪽 사사기 2장 6절에서 10절까지 다 함께 펴시고 읽어주실까요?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110세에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 산 북쪽 딤낫 헤레스에 장사하였고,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스포츠에 800m 계주가 있습니다. 이 800m 계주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뭘까요? 바톤을 터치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1등으로 달려와도 이 바톤을 놓쳐버리면 실패입니다. 성공할 수 없습니다. 메달리스트가 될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신앙행로에도 내가 예수 잘 믿었다고 거기 마침표 찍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후손 대대가 신앙을 계승하고 계대하여 아브라함처럼 그의 아들 이삭도 야곱도 요셉처럼 신앙이 계승되는 그 축복을 우리가 경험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여호수아 이후 세대, 여호수아 이전에는 하나님을 많이 체험했기 때문에 성령 체험도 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의 이야기도 듣고 그렇게 자랐지만, 그 이후 세대는 그저 이 스마트한 머리도 있었고 화려한 스펙도 있었지만 이 사람들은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충격적인 메시지가 있지 않습니까? 21세기 이 지식정보화 사회를 살아가는 교우 여러분, 여러분 자신이 예수 믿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다음 세대, next generation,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고 그 말씀 속에 살게 하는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엄청난 과제인 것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장신대의 박상진 교수는 다음 세대의 신앙을 이렇게 이어주는 원리에 대해서 7가지로 얘기했는데, 첫째로는 경외의 원리를 가르쳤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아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하나님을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경외의 원리를 어린 것들에게 가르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각인의 원리인데 그 어린 것 마음속에 눈에 부모님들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는지, 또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읽고 묵상하고 삶에 적용하는지, 경건한 삶을 그 마음속에, 영계 속에, 그 삶 속에 각인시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뿐만 아니고 대화의 원리인데 아이와 눈을 맞추고 아이 컨택하는 거죠. 그리고 일방적인 게 아니고 쌍방통행적으로 이 대화를 충분히 하나님이 이런 분이지, 아버지가 만난 하나님은 이렇게, 어머니가 만난 하나님은 이런 분이셔. 그렇게 대화를 통해서 아이와 이제 신앙을 이렇게 세워주는 것이죠. 걷다가 또 점화의 원리인데 하나님이 주신 비전과 그 믿음을 어린 아이 그 가슴 속에도 불을 붙여가지고 그 불이 활을 타오르도록 하는 점화의 원리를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계획의 원리인데 아이가 태어나기 전에 복중에서부터 아이를 어떻게 양육할 것인가 교육 계획을 가지고 교육 커리큘럼을 가지고 아이를 이렇게 신앙을 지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은사의 원리인데 이 아이에게 어떤 재능이 있는가를 발견하고 그 재능을 개발시켜주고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라는 것이. 그리고 마지막은 기도의 원리입니다. 모세가 어머니 요게벳의 기도를 통하여 위대한 지도력을 가졌듯이 아이의 그 비전이 이루어지도록 아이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받을수록 끊임없이 중보기도 하고 기도로 뒤에서 밀어주는 기도의 밑거름이 되는 그런 부모가 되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 자녀가 다음 세대가 돼야 되는데, 신앙을 이어가는 다음 세대가 되는데 another generation, 다른 세대가 돼서는 안 되잖아요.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두고 이 말씀으로 하루를 열어가는 여러분들, 우리 자녀들 지금 신앙생활 제대로 하는가, 얘가 구원의 확신이 있는가, 또 영적으로 건강한가, 영적으로 자라있는가를 우리가 점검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양육하고 또 신앙의 본을 보여줌으로 우리 자녀가 next generation, 다음 세대 신앙을 이어가되 믿음의 거목으로 민족과 역사와 인류를 섬길 만한 큰 거목으로 자라는 그 아름다운 역사가 열매 맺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의 저자이신 주님, 오늘 우리 다음 세대들, 우리 후손 만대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앙의 명문가를 세워가는 은총을 덧입도록 우리 자녀들 신앙생활 바르게 점검하며 지도하며 말씀을 넣어주고 우리 가정이 그저 교회가 되어서 말씀이 흥왕하여 세력 얻고 역사하는 진리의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 자손 대대 하나님 잘 믿는 신앙의 거장, 신앙의 강자, 신앙의 거목가정 되도록 은총과 긍휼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승리케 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